이 젖어 있는 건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그, 어디가 이상이 있어서 연락 주신 거죠?
아, 밑에 층에서, 밑에 층에 가면 여기 윗부분이, 예, 여기 벽지 윗부분이 이렇게 젖었더라고요.
예. 이쪽에 부분이? 예. 그래요.
예.
밑에 층에 한번 가볼게요. 벌써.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이렇게 얼룩이 생긴 지가 지금 한 두 달은 안 됐거든요.
예. 예. 두 달은 안 됐어요.
최근에 이랬어요.
최근에.
근데 저희는 여기 뭐가 처음에 흘린 줄 알았거든요.
음. 네.
어, 어느 날 보는데 어, 이게 나 마를 줄 알았는데 안 마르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관리사무소에서도 왔었는데 관리사무소에서는 여기를 보더니 이 솜이 안 젖었으니까 여기 문제가 아니고 누가 뭐 뿌리고 간 것 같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요. 그러면 밑에 층부터 한번 갔다 올게요.
응.
공사까지 하셔요?
예, 공사까지 합니다.
제가 이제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네, 말씀하세요.
한 두 달 정도 전에 이 계량기가 자꾸 차단이 떨어졌어요.
예. 아, 차단기가 떨어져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이거 누수되려니 생각을 안 한 거죠.
예.
누수는 대부분 바닥을 생각하고 위에 바닥, 왜냐면 여기 선이 깔려 있을 리가 없는데 차단기가 지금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 떨어졌는데 사무실에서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가전제품 오래된 게 없냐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 냉장고가 십 년이 넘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냉장고를 급하게 또 바꾼 거 아니야. 냉장고 갖다 버리고. 왜냐면 차단기가 자꾸 떨어지니까.
그,
그래서 나중에 와서 또 보니까 지금 차단기 하나가 떨어져 있어요. 그거를 올렸다면 자꾸 떨어져요.
어, 어디 쇼트가 났네.
어, 차단기 하나가 지금 여기 네 개가 있는데 스위치 네 개가 있는데 한 개가 자꾸 떨어져서 아예 내려놓고 쓰라고 그러더라고. 그러고 나서부터 지금 이거는 곰팡이 진 거는 꽤 오래됐을 건데 우리가 하늘을 보고 걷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머리 맞으니까 들어오고 나가고 몰랐던 거야.
예.
요것은 한 달 정도에 조금 그랬던 것 같은데 이가 이제 한
네. 음, 돌아가요. 네, 돌아가요. 네, 잠그세요.
자, 대전 서구 도마동 아파트 누수 현장입니다. 어, 압력 손실이 미세하게 있는데요. 네, 드레인 시켜보세요. 야, 예상 밖으로 압력이 너무 안 떨어지는데?
스케일이 많이 나요.
어, 이게 직관이 아니라는 얘긴데? 세버르지. 이야, 예상외로 압력이 너무 안 떨어진다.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자, 찾아 나서 보자.
있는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장판이 덮고 있으니까 알 수가 없지. 거기까지는 좀 난방을 안 하니까 그랬던 건가?
움직이지 마.
하는 소리예요?
예, 물 대신 공기를 집어넣은 거야.
음,
자, 어디가 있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거긴데 방금 막은데?
아, 여기네.
아, 음, 저 거품 나오는데요?
네, 거품 나오네요. 그죠?
배관에서 뭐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수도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있는 거예요. 예, 피피씨 배관 부속 융착 부위에서 노후돼 가지고 여기서 누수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수도가 맞았네.
저게 이제 네.
이쪽인데? 그치? 융착 부위. 여기서 새고 있는 거네. 자, 배관 보수를 마치고 비누 거품을 발라서 누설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현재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압력을 배관에다 넣었어요. 자, 이렇게 지켜볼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배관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육 킬로그램의 공기 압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압력이 이제 이쪽이 가상의 누수되는 배관이라고 생각하면은 압력이 빠지면은, 압력이 손실되면 게이지가 떨어져요. 그러면은 다른 곳에 또 누수가 있는 거고요. 압력이 변화가 없으면은 다른 곳에 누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자, 누수가 되면은 압력이 떨어지죠. 여기 배관 보수를 마치고 다시 압력, 압력 점검을 한 거예요. 예? 다시 한번 압력 점검을 했는데 지금 십여 분 지켜봤는데 이상이 없어요. 그럼 더, 다른 곳 더 이상 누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미장하고요, 마감할 거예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